반갑습니다. 월세 나오는 똘똘한 수익형 부동산 차에서 소개해드리는 최강부동산티비 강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면에 보이는 여기 참한 상가주택 소개해드릴 건데요. 자, 본 건물이 위치한 곳은 달서구 진천동이고요. 자, 과거에는 여기 일대를 모두 월배라 불렀습니다. 자, 오늘 건물 전면은 십오 미터 도로에 길게 장방향으로 접하면서 옆으로 팔 미터 도로를 같이 접한 코너 건물이고, 자, 일 층에 상가가 두 칸 있고 이, 삼, 사 층 주거용으로 구성된 참하디 참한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건물은 이천이십 년 준공된 준신축급 건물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, 자, 주인 세대는 복층 구조고요. 현 주인분이 직접 거주 목적으로 건축을 하고 현재까지 거주하고 있던 중 급한 사정이 생겨서 원가 수준의 착한 금액으로 급히 처분하려고 하는 급매물이고요. 자, 먼저 지도 보면서 입지 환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건물에서 북쪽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월배 중학교가 나오고, 조금 더 나가면 일 호선 월배역과 월배로가 나옵니다. 월배역까지 육백오십 미터 거리에 역세권 위치고, 남쪽으로 백육십 미터 가면 상하로가 나옵니다. 자, 여기는 교통환경이 참 좋은 곳이 되겠고요. 그리고 얼마 전 상인동 상가주택 소개해드리면서 곧 큰 대형 호재가 있을 거라 말씀드렸는데, 이 동네도 똑같이 수혜를 입을 동네가 되겠습니다. 인근 하원유원지 일대에 대구 제이 국가산단이 조성되면 이 동네 분명히 주목받을 그런 동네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. 자, 그러면 계속해서 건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상가주택은 대지 면적이 약 팔십 평이고 연면적 백육십칠 평, 이천이십 년 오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. 일 층 상가 두 칸, 이, 삼, 사 층에 원투 쓰리룸과 주인세대 열 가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건물은 건물 전면으로 십오 미터 이 차선 도로를 물고 있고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측면으로 이렇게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코너 건물로서 상가주택 입지로서는 최상의 입지라 이렇게 생각되고요. 자, 오늘 건물 측면 쪽에서 모습이고, 자, 일 층 상가에는 이 코너 쪽에 부동산 사무실이 입점해 있고, 그리고 그 옆쪽에 미용실이 입점해 있습니다. 두 업종 모두 주변 상권에 부합하는 동네에서 경쟁력 있게 영업할 수 있는 업종이 들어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건물 외관도 롱 브릭 타일 그리고 대리석, 징크를 사용해서 모던하면서 감각적인 외관을 하고 있음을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건물 내부로 들어와서 좌측으로 고개를 돌리면 사 채널 씨씨티비 모니터가 잘 가동 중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정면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오늘 건물 엘리베이터는 팔 인용 티케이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 층에 있는 주인 세대까지 편리하게 오르내릴 수 있고요.
자, 건물 내부 쪽 공용구역도 이렇게 모던하면서 깔끔한 인테리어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건물 이 층은요, 원룸 한 가구, 투룸 두 가구, 쓰리룸 한 가구 이렇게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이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가구 구성으로 현재 이 층, 삼 층, 사 층 모두 만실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여기는 주인세대가 있는 사 층입니다. 주인세대 위에 투룸이 한 가구 더 있고, 여기 투룸과 주인세대 모두 복층 구조입니다. 자, 그러면 밖에 나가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진천동 이 차선 도로변 코너 상가주택은 직접 거주 목적으로 탄탄하게 건축된 건물이면서 현재 급한 사정으로 착한 가격에 매도하는 급매물입니다. 그리고 지역적으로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얼마 가지 않아 확실한 시세 분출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는 상가주택이 되겠고요. 매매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. 매매가 십육억, 융자 칠억 천만 원 있고 보증금 삼억 팔천칠백만 원 있습니다. 주인세대 거주조건 인수가 오억 삼백만 원이고 한 달 삼백팔십칠만 원, 이자 공제 후에 백삼만 원 순수입 남고요. 자, 오늘 건물은 주인세대 별도로 사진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오늘 건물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